안녕하세요. 류미래 전도사입니다. 제가 운전하게 될 때 꼭 한 번씩 하게 되는 생각이 있습니다. 아, 이거 옛날에는 내비게이션 없이 어떻게 길 찾아갔지? 저는 내비게이션 없이 움직일 수 있는 길이 되게 한정되어 있거든요. 아는 길에서 조금만 벗어나도 이거 어디인지 헷갈려하는 길치 중에 길치입니다. 이런 말을 들으시면 공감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전혀 공감할 수 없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렇다면 제가 몇 가지 질문 드릴게요. 이 중에서 내비게이션과 핸드폰의 도움을 받지 않고서 찾아갈 수 있는 곳들이 몇 군데나 되는지 한번 체크해 보세요. 일 번 노을 삼 로 칠십, 이 번 반석로 십, 삼 번 법원 이 로 십팔 리치타워, 사 번 새롬중앙로 육십사 영광프라자, 오 번 백제문화로 이천백사십팔 다시 오. 어떠신가요? 내비게이션과 핸드폰 없이 찾아갈 수 있는 곳들이 많으셨나요? 사실 제가 말씀드린 곳들은 멀티 꿈의 교회의 주소입니다. 전부 다 익숙하게 아셨던 분들도 계실 거고 생소한 주소로 느껴지는 분들도 계셨을 겁니다. 아무리 길을 잘 찾는 사람일지라도 처음 들어보는 주소는 핸드폰 없이 찾아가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것과 비슷한 미션을 수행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살던 애굽에서 탈출해서 가나안으로 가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내비게이션은 당연히 없습니다. 이들이 이동할 수 있는 수단은 두 다리뿐입니다. 애굽에서 나오기만 하면 보장된 삶의 터전을 얻을 수 있는 확신이 있었는가? 그것도 아닙니다. 앞으로 어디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미래를 전혀 예측할 수도 없습니다. 탈출하면서도 얼마나 불안했을지도 잘 모르겠습니다. 당장 보장된 내일이 없이 하루하루를 살아가야 하는 심정이었겠죠. 하나님께서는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을 주시고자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리둥절했을지도 모르겠어요. 우리들도 그렇지 않나요? 당장에 눈앞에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상황에서는 언제가 될지 모를 그 눈부신 미래를 꿈꾸는 것이 쉬운 것은 아니잖아요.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가나안 땅으로 가기 위해 필요한 것은 딱 두 가지였습니다. 바로 눈과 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눈으로 하늘을 보았습니다. 하늘의 구름이 곧 하나님의 사인이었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이후부터 계속해서 낮에는 시원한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따뜻한 불기둥으로 인도하셨고요. 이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움직여야 할 때와 가야 할 방향을 구름을 통해 알려주시고 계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위에 있던 구름을 이동시키는 것으로 이제 떠나야 할 때임을 알려주셨고, 구름을 멈추시는 것으로 멈춰야 할 때를 알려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 그 누구도 구름이 언제 이동할지 아무도 알 수 없었습니다. 또 멈추더라도 얼마나 멈춰 있을지도 알 수 없었죠. 뭐 언제는 이틀 만에 길을 떠나기도 했고, 언제는 한 달을 가만히 있기도 하고, 또 언제는 일 년을 가만히 있기도 합니다. 그들의 생각과 계획은 상관없습니다. 오직 주의 뜻과 계획에만 움직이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두 눈은 언제나 하늘을 살펴보고 구름을 살피면서 하나님의 사인을 기다렸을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삶의 초점을 하나님께 맞추는 것을 연습하는 겁니다. 물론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걷는 동안 완벽하게 하나님만을 의지했던 것은 아니죠. 그러나 광야를 걸어가면서 그들이 할 수 있는 가장 최선의 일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었습니다. 어디로 나아가야 할지, 어떻게 가나안 땅을 차지해야 할지 알 수 없는 그 막막한 현실에 그들의 동아줄은 오직 하나님뿐인 겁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두 눈은 늘 하나님을 향해 있어야 합니다. 나에게 주어지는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주신 것들로 바라보고, 만나게 하시는 모든 이들을 하나님의 시선으로 바라보며, 나에게 찾아오는 일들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바라볼 수 있는 눈이 있다면 광야와 같은 삶 속에서 평안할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언제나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며 언제나 가장 좋은 것을 허락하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또 이 눈과 함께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으로 가기 위해 필요했던 것은 귀입니다. 본문 삼 절에서 육 절입니다. 두 나팔을 한꺼번에 불면 백성을 회막 입구 내 앞에 모이게 하고, 나팔을 하나만 불면 지도자들이 내 앞에 모이게 하여라. 두 나팔을 한 번만 불면 동쪽에 진을 친 지파들이 이동하고, 두 번째로 나팔을 불면 남쪽에 진을 친 지파들이 이동할 것이다. 그들은 나팔 소리를 듣고 이동할 것이다. 이 나팔 소리가 언제 어떻게 울리는지 항상 귀를 기울이고 있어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나팔 소리로 누가 모일지, 어떤 진영이 어떻게 행군할지를 알리기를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두 눈이 언제나 하늘을 향해 있었다면 두 귀는 하나님의 사인을 듣는 것에 집중하고 있어야 합니다. 질서의 하나님께서는 백성들이 이동하는 순간에도 세심하게 돌보셨습니다. 구름과 나팔 소리로 정해진 규칙과 질서에 맞게 침착하고 질서정연하게 움직일 수 있도록 만드셨습니다. 각자의 삶을 살면서 들리는 여러 가지 소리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하나님의 사인을 잘 구별할 수 있도록 두 귀를 늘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고 있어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의 진영을 부르는 나팔 소리가 들리면 지체할 것 없이 모두 움직였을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또 그 말씀이 들려올 때 지체하지 말고 말씀대로 움직일 수 있는 영적 태도를 준비하여야 말씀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출애굽과 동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눈과 귀는 오직 하나님께 집중해야 입히시고 먹이시고 돌보시는 주님 앞에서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그들에게는 구체적인 뭐 장기적인 계획이 있어서 몇 날 며칠 몇 시에 움직이고 이동할 때는 미리미리 스케줄을 빼놓으세요 라고 안내하는 이도 없었습니다. 물론 하나님은 다 계획이 있으셨겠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지 못했습니다. 이들이 할 수 있는 것은 그저 하나님만 의지하여 하나님의 사인이 보이면 움직이고 그렇지 않으면 기다리는 것뿐이었습니다. 그렇게만 했는데 놀랍게도 하나님의 뜻하신 바까지 도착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가진 것이 아무것도 없어도 하나님만 의지하면 결국에 가나안에 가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뛰어난 재주, 똑똑한 머리, 많은 돈, 뭐 훌륭한 외모를 요구하시면서 가진 것이 많아야 좋은 삶을 살 수 있도록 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가진 것이 아무것도 없어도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살아간다면 우리는 광야를 지나 하나님이 준비하신 가나안을 누릴 수 있게 됩니다. 요즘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의 눈과 귀는 참 바쁩니다. 시대에 뒤처지지 않는 편안하고 또 세련된 삶을 살려면 보아야 하는 것들도 많고 들어야 하는 이야기들도 많습니다. 에스엔에스는 끊임없이 나와 다른 이들을 비교하게 만듭니다. 남들이 가진 것은 나 또한 가지고 있어야 잘 살고 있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런 것 없어도 됩니다. 우리의 눈과 귀를 하나님께 집중한다면 우리의 필요를 가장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 때때마다 가장 좋은 것으로 채우시고 입히시고 먹이시고 계심을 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감사할 수 있습니다. 감사로 가득한 삶은 곧 평온과 기쁨이 넘치는 삶으로 연결됩니다. 광야를 걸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창세 전부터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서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시는지 물어보는 삶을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삶의 목적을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것으로 다시 조정하며 나아가며 상황과 환경은 바뀌지 않을지라도 주님이 주시는 평안을 누리는 자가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는 잠시 이 땅에 나그네로 왔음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눈과 귀에 담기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을 향한 것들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어떤 모습이든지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던 예수님을 묵상하며 작은 것에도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묵상하며 주와 동행함으로 기쁨과 평안이 넘치는 하루로 살아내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늘 지키시고 돌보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 땅에 속하여 이 땅만 보다가 주님 손을 놓쳤습니다.
나는 나그네로 왔는데 왜 주저앉게 되었나. 나는 청지기인데 언제부터 내 삶의 주인이 되어버렸나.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고된 수고도 다 헛될 뿐이라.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